안녕하십니까. 약자와 함께하는 인생성형과 정형기입니다. 노인들이 노후자금을 어떻게 마련할까요? 연금이 따박따박 나오게 하는 수도 있고, 또는 이자를 받아서 생활한다든가 건물주가 되어서 임대료로 생활하는 수도 있죠. 그리고 한국고용정보원에서 보니까 최근 십 년간 노인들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이 근로하는 경우가 십 년 이전에는 삼십 퍼센트였는데 이후에 보니까 십 년 뒤에 보니까 삼십육 퍼센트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건강해서 평균 수명이 늘어나니까 아니 놀 수도 없고 또 생활비가 부족하니까 여러 이유 때문에 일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고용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임금 노동자가 되는 것도 괜찮지만은 투자를 통해서 또 돈을 벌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은 노인의 투자 전략, 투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채권이다, 부동산이다, 주식이다. 그런데 보편적인 것이 주식이니까 주식 투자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사실은 저는 <laughs> 주식 투자는 인자 주린이라고 하던가요? 주식 어린이? 넉 달 됐습니다. 안사람이 뭐 몇 년 전부터 이렇게 명예퇴직한 다음에 취미로, 어, 투자를 한다길래 옆에서 보면서, 그러나 제가 투자 공부는 많이 했습니다. 지켜보기는 많이 했습니다. 넉 달 동안 투자를 하면서 느낀 그 뭐랄까요, 원리랄까요, 전략이랄까요, 나를 따르라가 아닙니다. 저처럼 하면 안 됩니다 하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주식 투자의 실태에서 우리가 발견할 것은 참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한다. 그런데 그 액수는 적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머니투데이라는 그 언론이던가요? 매체가 엔에이치, 농협이죠. 농협투자증권 고객 이백육십일만을 어, 상대로 해서 그 투자 형태를 분석한 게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증권사가 스물네 개인가 기다고 하죠. 그러니까 스물다섯 개 안팎 되는 증권사에 이렇게 뭐, 어, 몇백만이 있다면은 투자 인구가 천오백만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천만 정도 될 텐데 분석을 하니까 그럼 투자금은 얼마인가? 이천만 원 미만이 팔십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자, 농협 그 투자증권에 돈을 맡긴 사람들 계좌를 한 사람이 이제 여러 개씩 열고 있는 수도 있는데 분석해 보니까 투자금은 이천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투자하는 사람이 크다면 크고 적다면 적죠. 팔십팔 퍼센트, 십중 팔구가 이천만 원 미만입니다. 그리고 이천만 원에서 일억 사이, 이거는 약 소수점 두 자리 뭐 이렇게 반올림 하면은 약 십칠 퍼센트입니다.
열에, 아, 백에 열일곱 명이 이천만 원에서 일억 사이, 일억 미만 사이를 투자합니다. 그럼 일억 이상은 약 오 퍼센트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십오 퍼센트가 일억 미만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어디에 들어가느냐? 최근에 좀 늘려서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데, 안 사람하고 이제 이렇게 경쟁을 하면서 뭐 마이너스 통장에서 조금, 어, 끌어오기도 했지만 대부분 그냥, 예, 여유 자금이랄까요? 그러니까 노후 자금으로 투자하는 건데, 투자하는 사람은 적지만 일억 이상이 투자금은 무수히 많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번에 뭐, 뭐 몇 천을 개인이 굴린다고 해서 슈퍼 개미가 아니라 슈퍼 증권사, 개인 걸어다니는 증권사라고 볼 수 있을 만큼 거액을 투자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인들이 그 투자 운용사를 운영하면서 몇백억, 몇천억을 굴리는, 투자로 굴리는 사람들이 참 많다고 하는데, 사실은 우리나라 큰 부자는 주식이 아니라 부동산으로 됐습니다. 부동산 투자로 된 사람이 부자 중에 가장 많고, 그리고 거부 중에도 부동산 투자가 많은데, 이렇게 주식을 투자해 가지고 돈 번 사람도 있습니다. 대체로는 십, 열 명이 투자하면 일, 한 사람이 성공한다고 하고, 심한 경우에는 구십오 퍼센트는 잃고 오 퍼센트가 딴다고 하죠. 제가 볼 때는 아마 열 명이 투자하면 한 명이 조금 돈을 벌고 두세 명은, 어, 현상 유지하거나 아니면 예금금리 정도, 은행의 예금금리 정도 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십삼 년 일월에서 유월까지 투자 실력은 어땠는가 하고 또 분석을 해보니까 약 십오 퍼센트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그 뭐야 좀 투자액이 적은 경우에 조금 높은데 그것도 뭐 십육 퍼센트는 안 되고, 그 다음에 나이 든 사람들 내지 투자금이 많은 사람들이 조금 예, 떨어진다고 하지만 평균 내면 약 십오 퍼센트. 저도 이번에 이 차에 예, 투자금을 상당히 더하면서 십오 퍼센트 안팎 그 정도 평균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린이로서 투자 뭐 자문 조언을 하는 게 아니라 평균 정도라도 가자. 어, 얼마 전에 이렇게 보니까 새마을금고에 써 있는데 보니까 뭐 한 사 점 뭐 몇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안팎을 준다고 새마을금고, 신협 이런 데는 써 있던데, 예금금리가 그 정도잖아요. 그러면 그 세 배, 십오 퍼센트면 준수하죠. 십이 퍼센트 다음은 일억을 투자해서 일 년에 월 백만 원씩 해서 천이백만 원이 나온다면 일억 투자해서 거창한 거죠. 그래서 저도 그러니까 안 사람은 이제 교직에서 퇴직했기 때문에 연금이 나오지만 저는 국민연금 <laughs> 들어서 그냥 거의 정말, 예, 용돈 나올까 말까 하기 때문에 공과금도 안 되기 때문에 저도 투자를 해서 한 월 백만 원이라도 벌면 좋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소박한 마음을 갖고 있고, 더 잘해서 이십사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아니 오십 퍼센트 이상 투자 수익을 내고 이 뭐, 어, 작다면 작고 크다면 큰 돈을 굴려서 더 한다면 더 좋죠. 가까이 있는 부모라든가 형제라든가 우리 가족부터 우선 또 돌볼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수익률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원하기는 증권사 와서도 조금만 내면 된다, 은행 이자면 된다 하면서도 실상 요구하는 것은 막 대박을 요구한다고 하는데, 여기저기서 대박 낸 사람들이 실제로 떠들어서 그런 면도 있고, 대박도 안 내놓고도 일시적으로 찍힌 그 은행 계좌의 뭐 최고점 이런 걸 가지고 자기가 얼마 수익을 냈느니 어쩌느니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자, 근로와 투자가 노인의 필수가 되고 있는 이 시절에 음, 부동산 투자는 아주 거액을 요구하잖아요. 그러나 주식 투자는 몇백만 원 가지고도, 심심할 때는 몇십만 원 가지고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에, 투자 원칙을 지키면서 적어도 노후에 그 뭐랄까요, 자기 그 인생을 책임지는 본전 인생을 하고, 어, 세상을 떠나려면은 투자도 알아야 되겠다. 적어도 투자로 속지 않으려면, 참 이 넉 달 동안 지켜본 주식 그 뭐랄까요, 유튜브 또 주식 방송, 그리고 주식 그 시장 상황 알리고 있는 데서 댓글 왔다 갔다 하는 거, 이런 걸 보면은, 이야, 이 부동산 시장에도 아수라장 같아서 사기꾼들이 많이 덤비지만 주식 시장은 더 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서 투자 원칙 제가 첫 번째로 내세우는 것은 원금을 보존하자. 원금을 보존하자. 누구의 원칙입니까? 사실은 세계 최고의 투자가 워런 버핏의 투자 원칙 일이죠. 일이자 이죠. 원금을 잃지 마라. 투자 원칙 이는 일 번을 기억하라. 그러니까 버핏의 투자 원칙은 하나뿐입니다. 뭐? 원금을 잃지 마라. 원금을 보존하라. 진짜 이 말을 저도 이번에 뼈저리게 절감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투자 원칙을 또 내세우고 있는 것은 노인들이든 젊은이들이든 사기를 당하지 마라. 사기를 뭐랄까 당해서 원금을 아예 고스란히 바치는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유튜브 같은 데 가서 다른 사람 말 듣지 말고 독서를 통해서. 그런데 요전에 보면 그것도 책까지 내고 유튜브 방송까지 하는 사람이 그 뭐야 투자 사기 친 것 여기저기서 투자 사기 안 밝혀지는 것이 훨씬 많아서 빙산의 일각이 밝혀, 밝혀질 뿐이잖아요. 그런데 유튜브 같은 데서도 사람 보는 능력이 상당히 있어야 되는데 노인이면서도 사람 읽는 실력이 없어서 자기 원금을 고스란히 사기꾼한테 바친다면은 자기 노후에 용돈이라도 좀 벌어보려다 오히려 쫄딱 망하는 수가 있는 거죠. 흥부 대박을 퍼뜨리려다가 놀부 쪽박을 차게 되는 거죠. 그런데 너무 대박을 꾸면 다른 사람에게 기댔다가 그런 수가 생기겠더라고요. 특히 유튜브 하면서 뭐 이 토론할 테니까 들어와라, 전화번호 일러달라, 무슨 뭐 대박 종목을 선별해주겠다. 사실은 저도 이게 투자 이제 이제 막 진입했지만 투자할 때 종목 알려줘도 어느 때 사야 하는지 어느 때 팔아야 하는지 이것만 해도 하루에 지난주 수요일 저도 투자해가지고 들어가면서 거의 한 이십 퍼센트를 잃었는데 거액을 <laughs> 무려 예, 제가 가지고 있는 예, 투자 원금의 삼분의 일 넘는 돈을 한 방에 넣었다가, 그러니까 분할 매수 분할 매수 매도 얼마나 이 성경처럼 외칩니까? 그런데도 그냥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무모하게 들어갔다가, 그처럼 어떤 종목을 일러줘도 투자 원칙을 그렇게 기가 닳도록 이야기를 해도 안 지키면 소용이 없거든요. 결국은 자기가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에게 기대가지고 다른 사람이 찍어주는 종목을 사면 부자가 된다? 안 됩니다. 이를테면 유혹하는 거, 거기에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기가 돈 벌려고 증권사에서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도 자기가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사람은 다 이기적 동물이어서 자기 좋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기 가족도 안 일러줄 것을, 자기 배우자도 안 일러줄 것을 남들에게 공짜로 일러준다? 그냥 거기 들어오면은 뭐 토론방에서 일러준다? 일러준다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봐도. 뭐 돈 주고 이렇게 그 뭐 회원으로 가입하라 이렇게 하는 사람 중에서는 상당히 괜찮아가지고 수익을 이렇게 공유하게 되고 건전한 어떤 그 투자 원리를 가르치고 투자 지식을 가르쳐서 정말 주식 시장을 정화시키는데 노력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은 드물어요. 근데 그런 사람 고르는 실력이 있어야 된다고. 사람 보는 눈이 있어야 된다고요. 종목도 보는 눈이 있어야 되지만. 그리고 며칠을 보유하더라고 하더라도 사업주가 동업한다는 자세를 해야 돼요. 저는 그래도 다행히 경험이 꽤 있잖아요.
공사립 학교, 학원장, 시간 강사, 뭐 농촌에서 농사 짓고 또 대학교 다닐 때 알바 자주 했고, 그러니까 학원을 해봤기 때문에 학원도 자리 잡는데 구멍가게도 자리 잡는데 한두 달에 되지 않는다는 거, 일, 이 년이 걸린다는 걸 알거든요. 그런데 사업하는 사람들이 분기 실적 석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발표를 하는데 석 달에 회사가 얼마나 변하겠습니까? 석 달에 무슨 천지개벽이 되겠어요? 서류상으로는 그렇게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서류상으로 무슨 공시를 통해서 사기를 치는 이 회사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또 거기에서 모여서 사기꾼들이 득실득실한 그런 종목도 꽤 보이더라고요. 뭐 그런 것저런 것처럼 이렇게 그 관망하면서 즐겨요. 그냥 아, 이 친구들 참. 그런데 거기에서 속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사기 당하지 말라고요. 며칠 하더라도 사업하는 자세로 해야 되고, 자기가 사업을 안 해봤으면 세상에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자기가 공부를 해봤으면 공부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월급을 타면서 직장생활을 했으면 직장생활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걸 안다면은 무슨 삼 개월의 사업이 천지개벽이 되며 무슨 투자가 삼 개월의 성과로 돌아오고 무슨 사업이 삼 개월 만에 적자에서 금방 흑자로 전환하고 금방 세계적인 기업이 되고, 그런 건 없습니다. 사기에만 있는 것이지. 사기에 그러니까 뭐예요? 그 쥐덫에만, 사람을 잡는 함정에만 거기에 공짜가 있지, 공짜는 아무데도 없어요. 내가 주식을 사서 하루 이틀을 보유하더라도 나는 이 사업가와 같이 간다는 자세로 할 때 나도 좋아지고 사업가도 좋아지는 거예요. 저도 학원 사업을 십오 년 해봤기 때문에 절절히 느낀 바입니다. 그래서 주린이로서 이제 석 달, 석 달밖에 안 됐지만 그런 자세로 사업가를 보려고 하고, 예, 사업을 보려고 합니다. 부채로는 투자하지 말아야 돼요. 저도 마이너스 통장에서도 조금 뭐 이렇게 당겨 쓰긴 했지만 급한 부채, 기한이 있는 부채, 뭐 이를테면 주식에서는 신용이라는 게 있다고 하더만요. 그게 뭐 얼마 이렇게 손실이 나면 반대 매매한다는, 아, 그런 건 무서운 부채죠. 부채도 정말 레버리지가 될 만한, 지렛대, 지렛대가 될 만한 부채가 있는가 하면은 선한 부채와 악한 부채가 있어요. 부채도. 사업하기 위해서는 부채 안 질 수도 없는 측면이 있잖아요. 그런데 주식 투자는 특히 악성 부채로 투자하는 것이 아니겠더라고요. 그리고 급등주는 따라가죠. <laughs> 제가 지난주 수요일 날 폭삭 망한 게, 예, 급등주 따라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 연금, 예, 뭐, 한 삼 년 거 하루 아침에 <laughs> 그 몇 시간 동안에 까먹었거든요. 그러나 뭐, 제가 학원, 학원 하면서 첫 해에 그냥 죽으라고 했는데도 한 일억, 그때가 구십 년대 중반이었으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뭐 한 이, 삼억, 삼, 사억 되는 그거를, 그것도 거의 부채로 끌어 모았는데, 일 년 동안 죽으라고 노력했는데도 일억 부채 위에 앉은 적도 있어서 이거 뭐 사람 죽고 사는 문제도 아닌데 하면서 좀 웃기는 웃지만 정말 어이없이 원칙 안 지켜가지고 분할도 안 하고 급등주 따라가지 말라고 했는데 급등주 따라가가지고 또 매수할 때에 그 뭐 지켜야 할 점, 매도할 때 이런 것 저런 거 참 무식하고 용감하게 질러서 박, 박살 났는데 이제 그거 회복하려면 요새 생각하면 좀 까마득하더라고요. 그러나 뭐 그걸 메우고도 십오 퍼센트 안팎에 지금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 아직은 십오 퍼센트가 살아있다 하고 손실하면 이제 일, 이, 잊어버리는 거죠. 뭐 또 일어서서 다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처럼 이렇게 정말 삼류 투자가가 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길 바라고, 저도 수업료를 엄청나게 지불하고 경험의 학교에서 배웠거든요. 이제 야, 정말 급등주는 따라가지 말아야 되겠다. 그리고 <laughs> 분할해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렇게 투자 금액을 보니까 야, 일억 미만이 구십오 퍼센트나 되는데 나는 상당히 뭐 많은 자금, 그 삼분의 일도 넘는 자금을 그냥 한 번에 한 방에 질렀다니 이렇게 무모할 수가, 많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는 웃지만 야, 이제는 절대로 급등하는 거 따라가지 말고 한 방에 사면서 몰입, 그 몰빵으로 사는 그건 그 피해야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측하지 마라. 아, 내일 어떻게 될란가? 내일 또 시장은 열려요. 그리고 시장은 또 굴러가요. 그건 분명해요. 그러나 내일 시장 예측 어떻게 된다? 예측된다? 무슨 차트니 뭐니 말이 많은데 그런 게 어디가 있어요. 차트도 보면 맨날 뭐 과거 이야기만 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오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등락이 하루에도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있는 게 다반사인데 날마다 팔아야 되죠. 장기적인 투자를 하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그러면 어떻게 장기 투자가 돼요? 이름, 이른바 뭐 그 단기 투자라고 하던가요? 초단타 매매라고 하던가요? 그 사람들도 오 퍼센트 떨어지고 십 퍼센트 떨어지고 하루에도 한 종목에서 몇 번 사고 팔아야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측하지 말고 대응하면 되는 거예요. 상황에 대응하는 게 중요하지. 그리고 무한 긍정하지 말고 무한 애정하지 말고 무한 신뢰하지 말고 나든 남이든 주식이든 사랑에 빠지되 무한하게는 하지 말라. 그게 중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얼음처럼 차가울 때는 딱 잘라야죠. 손실 나면 기다려줄 종목도 있고 원칙에 따라서 항상 그렇게 움직일 수는 없겠지만 그 다음에 그렇게 빠지면 칼같이 잘라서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돼요. 진짜 그게 참 나이 먹은 사람이 거기서는 유리하잖아요. 그리고 집중과 분산도 적절하게 섞고 장기와 단기도 적절하게 섞고 그 다음에 코스피와 코스닥도 적절하게 섞고 그리고 시가총액이 큰 것과 작은 것도 적절하게 섞여야죠. 시가총액이 작고 가벼운 주식이라야 어찌 보면 대박을 낼 수 있는 측면이 있잖아요. 도박적 성격이 있어서 코인적 성격이 있어서 그건 투자가 아니라고 할 수도 있지만 발전 가능성이 있는 걸 보면 그런 데서 두세 배 먹고 열 배 먹고 그런 거 아닙니까? 제가 에코프로 사실은 이번에 투자 박살났지만 제 안사람한테는 무려 에코프로가 그 이십사만 원일 때 제가 투, 투자 한 번도 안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저는 경제신문을 이렇게 신문 뭐 한 여섯 가지, 일곱 가지를 구독하고 투자하는 세계를 쭉 보긴 했고 경영자에 대해서 알고 소로스와 그 워런 버핏에 대해서 그 전기도 읽어보고 투자 세계가 어떻게 되는가는 압니다. 그래서 제가 안 사람한테 그, 그것도 추천해줬거든요. 세계적인 주식도 투자 조언이랄까 종목 딱 찍어서 샀습니다. 근데 그때 이십사만 원대 못 잡고 삼십칠만 원대가 잡았는데 그래도 뭐 세 배 넘게 가고 그랬잖아요. 물론 세 배 못 먹고 도중에 <laughs> 팔긴 했지만, 그러니까 투자를 안 했다 하더라도 이 지식과 경험이 쌓인 사람은 이거 보이더라고. 저는 봤어요. 그냥 이게 딱 보니까 어 전기 그래. 그리고 그 중에서 좋은 거 사야지. 그런데 한 사람이 이게 과학을 공부한 사람이라 그런가 또 주변에 그 전기차 몰고 다니는 사람 이렇게 보니까 겨울에 보니까 뭐 안 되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협소하게 봤, 저는 그냥 무식하게 크게 봤죠. 거시적으로. 그러니까 거시적으로 볼 줄도 알아야 되고 미시적으로 물론 차트라든가 이런 거 볼 때는 또 볼 줄도 알아야 되죠. 그래서 노인들이 유리한 측면이 많겠더라고요. 사회 경험이 많잖아요. 지식 경험이 많잖아요. 그런데 지식은 그 뭐랄까요, 경험과 이렇게 융합이 될 때 실제 시너지 효과를 내잖아요. 그런데 주식 투자는 종합예술이잖아요. 종합 지식이잖아요. 종합 경험이잖아요. 나이 먹은 사람이 써먹기 좋죠. 어디 가서 젊은이한테 잔소리할 게 아니라 주식 투자에다 자기 지식 경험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노인들은 고생을 해봤잖아요. 그래서 빚이 얼마나 무서운 것도 알잖아요. 그리고 아이엠에프 때 저는 학원 하면서 이십사 퍼센트 뭐 이렇게 은행 이자도 내본 적이 있던가요? 어마어마한 이자를 내본 적도 있습니다. 지금 저금리 시, 시대지만 이 저금리가 마냥 그렇진 않고 옛날에는 얼마나 비쌌는가. 그리고 이게 경제 위기가 오면 또 얼마나 올라갈 것인가를 고려해서 고금리도 감안을 합니다. 실제로 코로나 십구 시절에 코로나로 고생할 때에 투자에 대해서 아주 거액 투자를 하는 사람 중에서는 노인들이 승리했다고 합니다. 코인이다 뭐다 이렇게 뭐 되게 휩쓸려 들어간 젊은이들보다 이 노인들이 왜? 부동산이라든가 이런 거액 투자를 통해서, 그리고 이 우리는 이렇게 나이 먹은 것이 자기에게 그 유리한 어떤 시선을 주는, 선택할 때 그 선택 능력을 주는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예, 나이 헛먹은 게 아닙니다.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겪은 그 경험이 주, 이 주식할 때 종목 선정에서부터 팔고 위기가 왔을 때라든가 뭐 이럴 때 대응하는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인간 사회를 알잖아요. 인간을 알잖아요. 저 씨이오, 저도 그래서 투자할 때 딱 종목 하나 보고 그 씨이오가 연설하는 거 보고 뭐 그 회사의 어, 회갑잔치, 회갑 육십 년이나 된 회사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거 보면서 어 저러면 그 다음에 그 거기 종업원으로 퇴직했던 사람들의 이야기 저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이, 이 씨이오 괜찮은데, 인간적인데, 이렇게 이 대 삼 대 물려오면서 경영 철학을 이렇게 전수해 준 거 괜찮은데 하면서 투자했습니다. 심리도 사회도 문화도 종교도 사상도 여러 가지도 고려해서 투자하는데 노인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노인은 최악의 상황을 알잖아요. 최선을 다한다고 됩니까? 최고 적절한 것도 알아야 되고 최악도 상정해야죠. 이게 역시 코로나 십구 시대에 노인들이, 그 거부 노인들이 투자 성공한 이유라고도 하더라고요. 예, 오늘은 그래서 노인들의 투자 전략인데 첫째도 둘째도 원금을 보존하고 사기를 당해서 원금을 날려버리지 말자. 그게 물론 가장 중요합니다. 왜? 있는 것을 지킬지도 모르면서 거기에 뭐가 들어붙습니까? 있는 걸 잃으면 끝 아닙니까? 그런 차원에서 돈 잃고 몸도 잃는 사람이 되지 않길 바라고, 돈도 벌고 몸도 만들고, 그래서 예, 노후가 안락한 사람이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